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주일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예배하며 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고 어, 결심한 오늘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더 풍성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삼십 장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 예레미야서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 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처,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아, 상처가 나면 약을 바르고 치료를 빨리 해서 가능하면 빨리 낫도록 해야 됩니다. 오랫동안 상처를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상처가 덧날 수도 있고 악화가 되어서 흉터가 크게 남기도 하고 많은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많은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그 아픈 상처, 뭐 육체적으로인 상처도 있습니다만은 마음의 상처도 있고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전체를 볼 때는 어, 견디기 어려운 아주 중한 질병 내지는 중상을 입은 상태가 되어버렸지요. 바벨론과의 전쟁, 아수르와의 전쟁, 뭐 여러 전쟁들을 통해서 정말로 온 몸이 상처투성이가 되어버렸습니다마는 그 아픈 상처를 치료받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그들을 돌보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셨어야 되는데 그 치료를 받지를 못했어요. 그들이 아픈 상처를 치료받지 못하고 악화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겠습니까? 그들이 상처를 치료하고 싶지 않아서 그대로 놓아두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아픔을, 자기들이 견디는 이 아픔을 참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치료해 보려고 했지만 치료하지 못했어요. 바벨론의 침략으로부터 벗어나 보려고 했고 전쟁의 공포와 전쟁의 그 두려움 그리고 전쟁으로 인한 모든 그 피해로부터 복구해 보려고 했는데 안 된 겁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들의 죄악이 너무 커서 하나님이 채찍으로 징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힘과 노력으로는 그 상처들을 치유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입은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밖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상처를 치료해 주실 때는 그들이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할 때인데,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신 내용이 그것이었었지요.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러면 치료해 주마. 회복시켜 주마.
그 회개만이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깨닫고 돌아와야만이 치유함을 얻고 회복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겁니다. 죄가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으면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 치워지지 않습니다. 아니, 점점 더 많은 장애물이 우리 앞을 가로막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많은 고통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왜냐하면 뉘우치라고 하나님이 그 장애물들을 치워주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평안한 것은 하나님이 그 모든 장애물들을 치워주기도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장애물들이 있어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이 평안한 것이지 결코 우리의 삶이 평안할 수 없어요. 근데 죄를 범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들을 치워주지 않습니다. 문제 해결은 간단합니다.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회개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로 인해서 힘들고 아프다고 짐이 무겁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것이 아니라 먼저 내 잘못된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그 말씀대로 따르지 않고 있는 내 열매 없는 모습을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는 돌아서는 것입니다. 삶이 바뀌는 겁니다. 회개하고 진심으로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고자 우리의 걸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장애물들, 어려운 문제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이 뭐 이렇게 지우개로 싹 지워지듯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순간 보면 다 사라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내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전에 먼저 내 잘못을 깨닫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삶의 방향을 돌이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상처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시는 그 순간에 해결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해, 기도하지 말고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지금까지의 불순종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합력해서 선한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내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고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달라고 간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지 못했던 저희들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단호하게 끊어버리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만 감당해 나가는 아름다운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구 장부터 함께 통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입니다. 이 가정예배를 인도하면서 늘 궁금하게 여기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육백이십 회가 벌써 넘어서 육백이십삼 회, 육백이십사 회 이렇게 넘어가는데 일 년, 이 년이 다 되어가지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질문을 하면 여러분 대답하십니까? 대답을 하시는지 안 하는지 제가 직접 들을 수가 없어서 참 궁금해요. 가능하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질문을 하면 뭐 대답도 해주시고 혼자 뭐 방송을 보시면서 대답도 해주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감동을 주시는 대로 따라 믿음으로 결단도 하시고 함께 기도하기도 하고 그렇게 함께 모든 것을 이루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구 장입니다. 성경 통독은 함께 소리를 내어서 함께 통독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있는 말씀 함께 통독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것도 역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올무에 걸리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어떤 예수님 말씀 중에 트집을 잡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모세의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뭐 조금이라도 어긋난 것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이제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이 제자들의 말을 보면 그 당시에 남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여성들을 이렇게 결혼을 했다가 남자들 마음대로 내보낼 수도 있는 그런 그 분위기가 팽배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전쟁들이 많았기 때문에 전쟁을 하면서 남자들이 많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래서 남녀 성의 비율이 많이 차이가 났죠. 남자들의 숫자가 훨씬 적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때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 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고대 사회에서 특히 예수님 이 당시에는 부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 사람을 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 어렵다. 어, 그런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가난한 사람들인데 뭐 천국으로는 꿈도 꾸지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이 근심한 것이, 근심한 거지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해를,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마태복음으로, 마가복음으로 가겠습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노하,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제자들이 아이들이 예수님 주변에 오는 것을 왜 이렇게 싫어했을까요? 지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우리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실 구원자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대부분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제자들이 볼 때 좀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어른들이 많이 모여야 예수님이 왕이 되고 나라를 세울 때 도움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애들이 많이 몰려온단 말이에요. 시끄럽단 말입니다. 정신이 없고. 그러면 이 아이들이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과는 상관없이 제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나라를 세우는 일에 이 아이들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도움이 안 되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오는 것을 싫어했던 것이 아닐까. 어린 아이들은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일들을 이루어가는데 걸림돌이 되면 됐지. 그렇지요? 거추장스럽기만 하지 도움이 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거절했던 거예요. 서울에 있는 한 어떤 그 유명한 교회에서 오래전이지요. 어, 그 뭡니까? 군사 독재, 뭐 이런 뭐 독재 타도 민주화 운동이 한참 있을 때 에, 교회 청년들이 에, 교회 재정에는 도움이 안 되고 어, 행사비로 많이 가져가기만 하고 어, 교회에 별로 유익하지 못하고 도움이 안 된다. 아, 그리고 이 청년들이, 대학생들이 모여서 어, 그 시국에 관한 토론들을 하고 어, 정부에 대한 비판하고 토론을 한다. 그러니까 교회 도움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요, 대학부 청년부를 해산했던 교회가 있어요. 아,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유명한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시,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어라. 그럼 내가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하늘에 내 보화, 네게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구원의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그 많은 재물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따를 여유가 없는 거예요. 재물에 대한 미련과 재물을 관리해야 되니까 그 많은 재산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데 오히려 걸림돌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거기에 영생의 길이 있는 것이고요. 재물을 팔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은 분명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지요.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자, 여러분 낙타 아시죠? 엄청나게 큰 동물입니다. 그 큰 동물인 낙타가 바늘귀, 바늘 그 실을 꿰는 조그만 그 구멍으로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이야기죠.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예수님이 권력을 잡고 왕이 될 거라고 제자들은 지금 기대를 하고 따르고 있는 건데 예수님은 전혀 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모함을 당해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제자들이 놀랄 수밖에 없지요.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구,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과 이종사촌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베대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누구냐 하면 예수님의 이모인 거지요. 친인척이라는 것을 지금 그 무기를, 그 친인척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온 겁니다. 너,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이름이라기보다는 이런 의미입니다. 디매오의 아들, 그러니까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이름조차도 제대로 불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이 메시아, 구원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알고 있는 통용되는 단어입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좀 풀렸는 듯 싶은데 또 추워진다고 합니다. 환절기, 요즘 같은 때가 더 <coughs> 건강에 많이 유의하셔야 될 시기입니다. 건강하시고 내일 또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